오늘도 열일하신 소상공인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저희와 함께 고민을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을 앞으로 기원하며 저희 공부하는 사장님들 상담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자 역할을 맡은 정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주 귀하신 세 분을 저희가 또 모셔왔는데요. 패널 세 분 저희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소기업 경영연구소에서 창업, 비즈니스 모델, 그 다음에 재무 컨설팅을 맡고 있는 강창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중소기업 경영연구소의 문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행정사로서 소상공인분들 대상으로 관공서의 민원 신청 대행, 대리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기업 경영연구소에서 기술 창업 경영과 마케팅 컨설팅을 하고 있는 이덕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광고, 저는 어떻게 보면 좀 필수 요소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시작했을 때 좋은 업체를 만나면 좋잖아요. 근데 또 그렇게가 쉽지가 않잖아요. 저희가 이런 대행업체를 선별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또 이렇게 고려를 하면 좋을까요?
어, 대행업체를 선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먼저 이 광고가 어, 나의 그 업종의 트리거로 발생할 수 있는지, 음.
네.
즉 어, 촉진제로 가져갈 수 있는 광고 어, 타이밍인지를 좀 보셔야 되는 게 더 중요하실 것 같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광고 대행사를 사용하시기 전에 본인께서 어느 정도 광고에 대한 로직이라든지 마케팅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갖고 계시고 그런 업체들을 선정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혹시나 이제 좀 이런 사례가 많이 빈번하기 때문에 예시를 하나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광고대행 계약 해지 요청을 했는데 거부당했습니다가 주제입니다. 삼백여 원짜리 엘이디 간판을 설치하고 여행사 할인권 등을 카페에 비치하면 홍보비 명목으로 돈을 되돌려준다는 말에 넘어가서 광고 대행사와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되돌려준다는 돈은 돌려주지 않아 계약 해지를 요청했더니 과도한 위약금을 요구하면서 심지어 연락도 잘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사기성 광고 대행 업체가 너무 많아서 저와 같은 피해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소상공인 대상 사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희 오늘 주제입니다.
어, 카드로 첫 번째 결제를 하게 된다라면 카드 이자, 할부 이자가 붙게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캐피탈로 할 때는 사실 그게 대출이 형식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실질적인 본 계약과 대출 계약이 따로 어, 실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대행 업체와 캐피탈 업체의 위약금이 따로 붙게 되는 거예요.
네. 어머, 네.
네. 그래서 그런 함정들을 빠지게 되시고요. 저희가 티엠으로 맨 처음에 받았을 때 어, 카드 번호 불러달라고 그랬잖아요.
네.
어, 구두로서는 무엇도 되고 무엇도 무료고 저것도 무료고 다 좋은 방향으로 얘기를 하지만 저희가 카드 번호를 불러주는 순간 그게 구두 계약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카드 번호는 될 수 있으면 제일 마지막에 불러주시는 게 맞고요. 거기서 어, 카드 결제가 되는 구두 계약이 실시가 되고, 방문 판매로 해서 사람이 와서 어, 설명할 때는 그 구두 계약과 실질적인 계약서의 내용이 일치되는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아, 정말 꼼꼼하게 봐야겠네요.
그게 네네네, 꼼꼼하게 봐야 됩니다. 구두 계약은 구두 계약이고 어, 이 그 실질적인 계약서의 계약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실질적으로 계약서를 잘 뜯어보면 깨알같은 글씨로 그렇게 써 있습니다. 구두 계약과 본 계약은 상이하고 별개의 것이다라는 약관이 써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보셔야 될 거고요.
네.
어, 제휴회사의 컨텐츠에 대한 계약서가 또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현금으로 준다고 구, 구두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또 작은 글씨로 써 있습니다. 현금, 상품권, 현물 등으로 지급할 수 있습니다라고 돼 있어요. 굳이 현금으로 지급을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첫 달, 두 달 정도까지는 현금으로 어, payback이 이루어지지만 어, 두 달 이후부터는 보통의 경우에는 그 저희가 많이 받아보는 그 영화 할인권, 그 접속도 안 되는 그런 할인권으로 보내주게 되고요.
네. 네.
나중에는 전화 자체도 되지가 않습니다. 네.
세상에.
그리고 이제 거기에 또 한 가지가 또 붙어 있는 경우가 있죠.
뭔가요?
제공할 수 있는 그 계약에 대한 내용은 육 개월마다 저희 회사의 사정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아유.
이건 결국은 그 제공하는 회사의 마음대로 이 계약을 변경해서 현금에서 상품권 아니면 현물 아니면 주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계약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유의하셔야 하고요.
어. 네.
예, 이, 이런 게 이제 광고 대행 지원비가 뭐, 어, 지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어, 실질적으로 그 담당자가 누군지 잠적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전화 통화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책임 소재자 같은 게 어, 불분명한 어, 상황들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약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발전해서 실질적으로 이 엘이디 간판을 설치를 했다라고 치더라도 어, 또 한 가지 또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네.
어, 네, 이제 좀 법적인 문제로 가게 되는데요.
뭔가요? 네.
옥외 광고물에 대한 법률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에는 간판을 갖다가 한 업체당 두 개 정도를 걸, 아, 그 배치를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전면부에 배치하는 것과 벽에 나와 있는 돌출형 간판을 이렇게 두 개를 배치를 할 수가 있는데, 보통의 매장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와 돌출형 두 개를 하나씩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돌출형 엘이디 간판을 넣게 되면 어, 하나가 더 생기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법적인 위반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 구청이나 해당 관청에서 이것을 다시 복구를 하라는 이행강제 명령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어, 오백만 원 이하의 이, 어, 이행강제 명령이 떨어지면 이것을 집행을 해야 돼요. 보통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가 집행이 되게 되는데, 그게 안 할 때는 계속적으로 이행강제 명령이 지어지고, 그러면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계속 나오게 되는 거예요.
어, 네. 그쵸.
네, 그게 이제 또 하나의 함정이 되고요.
하나는 이것을 철회를 하려고 할 때 어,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철회가 불가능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소비자들이 이제 강제로 맺은 계약에 대해서는 철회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철회를 할 때 어, 내가 이 비용을 다 할 필요가 없고 내가 한두 달 사용해보니까 별로 난 필요가 없다. 그래서 나는 해약을 하겠다 하실 경우에는 아까 저희가 계약이 세 가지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첫째, 이 광고 엘이디 간판을 세우는 광, 어, 계약은 철회가 될 수 있을지언정 어, 두 번째 캐피탈에서 맺었던 계약은 별개이기 때문에 이 계약이 계속 유지가 되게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위약금이 굉장히 크게 발생할 수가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이러한 방문 판매, 실제로 구두 계약과 방문 판매가 다르게 이루어졌지만 어, 방문 판매로 해서 사람이 직접 와서 계약서를 쓴 경우에는 소비자의 그 의사에 반해서는 계약을 철회할 수 있어요.
아, 네.
근데 이게 정의가 소비자에 한해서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소비자의 정의가 뭘까요? 어, 나도 그 간판을 샀으니까 소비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소상공인은 어, 이것을 상업적으로 사용하고 내 이득을 취하기 위한 간판을 세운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은 소비자가 아니라는 거죠. 새로운 판매를 하기 위한 소비를 했기 때문에 이 소비자 정의에 빠지게 돼요.
네.
그래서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고스란히 이 소상공인들은 이런 함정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런 거에서 약간 절충안이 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이런 사기를 피할 수 있는 팁들이 좀 있는데요.
네.
어, 첫 번째로서는 비교 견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 엘이디 간판이 한 가지 기종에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기종도 있고 여러 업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비교 견적을 받아보셔야 되는데 최소 다섯 개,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열 개 정도를 받아보면 좋겠지만 열 개는 실질적으로 좀 힘드시겠고 한 다섯 개 정도의 업체의 비교 견적을 받아보시고 이 비교 견적을 받았다고 해서 어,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한 두세 개 정도를 선정을 해서 현장 견적을 또 받아보셔야 돼요.
음. 네. 아, 현장 견적이요?
네. 첫 번째 비교 견적을 하는 것은 상품에 대한, 간판에 대한 비교 견적일 뿐이지 현장 상황에 대해서 비용이 다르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현장 상황에 따라서 어, 좀 달기 어려운 곳이라든지 아니면 인건비가 더 들어가야 된다든지 이런 어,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다섯 개 비교한 것 중에 두 개 업체를 선정을 해서 현장 어, 견적을 요청해서 현장에서 얼마 정도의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 건지를 갖다가 파악을 해 보셔야 하는 겁니다. 에, 확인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광고가 실질적으로 잘 이루어질 건지에 대한 광고의 포트폴리오라든지 아니면 제품에 시공했을 때의 샘플이라든지 뭐 성공했던 사례 이런 것들 갖다가 확인을 해 보시고 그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을 합의하시고 어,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제품에 대해서 본사가 있는지 에이에스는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에이에스 부서가 있고 그 부서에서 에이에스를 해주는지에 대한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비용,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그렇게 됐다 하고 나서 비용을 결제할 때 월 납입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삼 년치 아니면 오 년치를 한꺼번에 결제하라.
네.
백 퍼센트 다 결제를 먼저 선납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하시는 것은 거의 백 퍼센트 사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네.
아.
카드사 결제도 마찬가지고 더군다나 캐피탈을 같이 끼고 있다라면 이거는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정말 좋은 꿀팁입니다.
네.
네, 혹시 다른 패널분들은 또 다른 의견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 쉽게 걸러지지 않기 때문에 이게 싸다고 하는 말에 쉽게 현혹이 되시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싸다고 하는 걸 그 사람이 말하는데 뭐 꼼꼼히 따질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담당하는 영업사원한테 내가 보기엔 너무 싸서 이거는 서로 손해가 날 것 같은데요 라고 일단 질문을 한번 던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대부분 이제 이 사기하거나 상대를 속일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뭔가 구구절절 설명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내용을 들으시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길게 설명하는구나 라고 하면, 아, 이 사람은 진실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음.
일차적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고요.
네.
근데 그건 어차피 영업사원은 좀 약간의 과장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로 판단할 수는 없어요. 내가 경제적인 손실을 안 입어야 되는 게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제 계약하고 관련해서 내용을 보시면 초기 투자금이 많다 라고 하면 사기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
왜냐하면 초기 투자금이 많다는 거는 이 투자금을 누가 대겠어요? 결국은 이 투자를 나한테 권유한 사람이 부담을 갖고 나한테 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부분을 만약에 이 계약이 잘 안 되거나 광고 대행을 맡긴 회사의 영업이 안 되거나 했을 때는 잘못하면 내가 떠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이 너무 많은 계약은 섣불리 진행하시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어. 네.
계약하라고 자꾸 와가지고 옆에서 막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은요, 계약서 놓고 가시면 제가 오늘 저녁에 검토하고 내일 사인할 수 있게 해가지고 연락을 드릴게요 라고 하시면 돼요.
네. 어.
그러면 사기를 목적으로 오신 분들은 그 사람이 학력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주변에 전문가 도움이라도 받아서 이 계약이 상당히 불평등하고 나한테 불리한 계약이라서 안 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때 계속 붙어가지고 자기가 설명을 막 해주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게 찝찝하거나 초기 비용이 많고 그 다음에 이 담당자가 약간 나에게 대하는 태도가 약간 사기성이 느껴진다라고 하면 최종 계약 단계 전에 반드시 계약서를 놓고 가세요라고 텀을 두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때 이 사람의 반응을 보고 이 사람이 흔쾌히 아, 해보세요, 우리는 자신 있어요 라고 놓고 가면 본인이 약간의 이제 시간을 들여서 보시거나 본인이 아니시면 주변에 이런 부분들 간단히 해, 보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분한테 잠깐만이라도 이렇게 자문을 해서 내가 여기서 혹시 피해 볼 게 있을까라는 거 하나만 점검해서 그 부분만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날 그 사람을 만났을 때 혹시 이런 상황이 되면 내가 피해 보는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을 던져서 거기서 이해가 되면 계약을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시는 게 현명한 대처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나하나 다 따져보고 이제 광고 대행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뭔가 저하고 좀 불합리한 것 같고 사기를 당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었을 때 해지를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쪽 업체에서는 아, 우리 해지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실 지금 사례와 같은 유형은 이 공정거래위원회에 여러 번 수차례에 걸쳐서 피해 신청이 되었던 사례예요.
음.
그리고 이걸 이제 분쟁 조정 통해서 어느 정도 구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제가 좀 안타까운 부분은 이게 그 과정 자체도 시간도 걸리는 데다가 백 퍼센트 피해를 온전히 보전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네. 음.
상대방 업체가 여기 지금 사례에서도 연락도 잘 되지 않는다라고 했거든요. 나 이외에 다른 얼마나 많은 사업자들한테 피해를 끼쳤을지도 모르고요.
어.
그래서 사실 이런 것 같습니다. 계약의 일방 당사자한테 과도하게 유리한 계약이라는 거는 사실은 있기 힘들거든요.
나.
나한테 과도하게 유리하다고 생각이 드시면 일단 먼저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한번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읽어보시고 계약서도 잘 보관하시고요.
네, 이렇게 광고대행 업체 고민인 사연을 저희가 좀 함께 읊어보고 같이 고민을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사례가, 이런 일이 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사회자 역할을 맡은 정별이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